어머. 녹여가지고 로아 다 끝내버리고 이제 그 다음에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어때? 목요일? 뭐?
수요일 이후요? 목요일이요?
어.
저 목요일 아프릴 가나? 저 목요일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 한번 만나나요? <laughs> 같이 이야기할 수 있나요, 자희님?
저요?
<laughs> 난 언제든지 된다고.
어? 목요일날 시간 돼요? 오! 전 안 됨. 아, 농담이고. 아니, 설백님 오케이를 해주신다면, 아, 저도 그러면 저 행복회로 돌리고 있을게요. 적어놔야 되나? 잘 까먹는데. 또 일기에다 적어야겠다. 아빠, 엄마는 언제 와요?
음, 아빠라고 부르지 않나 원래?
아빠는 아빠 엄마는 언제 와요?
어? 엄마 현생 사느라 바빠 요즘.
엄마 뭐 하는 사람인데요?
몰라, 카드 던지던데?
그래?
뭐? <laughs>
아르카나였어.
그러니까 카드 카드.
아니, 저 말이 좀 이상하네. 현생 산다고 했는데 몰라, 카드 던지던데. <laughs> 어, 어떻게 카드인 줄은 아네? 로아를 안 하는데. 아, 아, 오케이. <clears throat>
아니 근데 아니 요즘 자희님 <laughs> 썸네일에 자꾸 나랑 김성현 나온다.
응?
그만 나왔으면 좋겠. 아니 자꾸 팔려요. 아니 이게 참 그런 게 실제로 나랑 김뿡이랑 얘기하는 게 막 진짜 진짜 리얼 그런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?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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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자희님의 유튜브와 자희님의 영도를 거치면 뭔가 그게 화려하게 중화 요리가 되어버려갖고 다른 이야기가 되더라? 리얼 이 차 가공이야.
약간 꿈보다 해몽인가? 이게 약간?
아니 거기 편집자님들만 악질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썸네일러님도 악질이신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거기 오늘, 오늘인가? 그 주간 하이라이트 올라온 그 썸네일
아, 아니 근데 설백님 그만큼 제 유튜브 잘 챙겨봐 주시는 거예요? 이거 챙겨보지 않으면 모르는 건데 구독돼 있나봐? 어머, 약간 이런 건가? 내가 꿈보다 해몽하는 게?
그 뜻 아닌데 약간 의미 부여 좀 많이 하나? 아, 근데 이제 저희 썸네일러 분들은 제가 좀 러프를 가지고 와주시면 제가 이제 오케이를 해드리는 편이거든요. 근데 러프를 그렇게 가지고 와요. 그러면 저는 오케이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아니 근데 내가 애초에 영도 반응도 그렇게 했는데 아, 너무 내 마음에 들게 너무 잘 가지고 오는 거야. 러프를 너무 잘 가지고 와 요즘에. 아, 좋은 건 다 같이 봐야지 뭐. <laughs> 결론 미안하다. <laughs> 그렇게 됐다. 아, 그렇지만 드라마, 드라마 포기할 수 없는 걸 어떡함. 홀롤롤롤롤롤. 오늘의 드라마 감사합니다. 아, 큰일 났다. 미안 설백.
저 펫 신속으로 바꾸고 있었어요.
어차피 안 나와요.
뭐가요?
높은 거 안 나와요.
높은 거 안 나온다고요?
네.
나올 거예요.
네.
뽑을 수 있어요.
미리 아브렐 파이팅.
음, 화이팅.
전 안 감.
그래요.
응.
혼자 감.
응, 혼자 가셈.
음.
응.
후회 안 하실 거죠?
네.
건저 앞으로 하던 다 혼자 갈게요.
진짜로?
빨리 초대 보내세요.
아, 나 진짜 최대한 과몰입 안 하려고 노력했어. 근데 있잖아, 밀당을 하네. 아, 이젠 남자 쪽에서 밀당이라는 걸 이미 눈치를 채버려서 같이 이제 밀어. 전엔 당겼거든. 근데 이제 우리 떵윤이가 같이 미네. 근데 이게 여자 쪽에서 만약에 마음이 없다면 목소리 톤부터 저러지 않아요. 뭐 앞으로 카던 같이 안 감? 이게 아니라 더럽게 치사하네? 야 때려쳐! 가 맞거든요. <laughs> 근데 엄청 친절하게 카던 같이 안 감? 근데 남자가 가지 마라. 앞으로 혼자 감? 그럴 때 여자가 이제 어? 내가 원했던 반응은 이게 아닌데? 어라? 이러면 진짜? 너의 마음은 그게 사실이니? 그랬을 때 이제 남자 쪽에서 또 그걸 잘 캐치해서 아 빨리 초대 보내 라고 한 발짝 져주거든 또. 이게 또 이게 같이 밀어지는 과정, 과정에서 또 져주는 우리 뿡이의 센스가 이 과몰입을 안 할 수가 있나? 하... 아 이건 불가능인데. 와. <laughs> 견주만 진정하세요. 예. <laughs> 아, 누가 채널 돌리기만 해봐. 학습된 공포 감사합니다.
나 생일이니까 봐줘.
아, 인정이지.
이게 진짜 중요한 일이야 이게.
아, 인정이지. 이게 약간 내가 로아를 잘 모르는데 주변에 하는 사람들 보면은 건드리면 안 돼.
어.
저러니까 탈모가 오지.
뭐 하고 있을 때. 약간 목숨보다 소중해 보니까.
그치, 목숨보다 소중해 이게.
약간 뭐 하고 있을 때 아니 집중 좀 해줘 그러면 아니 씨 이러더라고 다들.
혹시 자희님이
아, 아이, 아이, 아니야.
아, 나 아니야! 아, 나 아니야! 나 그런 적 없어!
아니지?
뭐야!
아니야.
아니야! 아, 왜 근데 갑자기 버럭하지, 나? 아, 나 진짜 아니야. 아니, 쫀득님, 나 아니야. 나는 로아 할 때 애초에 공파한테 연락을 안 해. <laughs> 아니, 너 강화할 때는 절대 아무한테도 연락 안 해.
<laughs> 응? 들켰다고? 아차차. 강한 부정, 강한 긍정인 것인가? 아차차. 나도 해줘. 감사합니다.
나 내가 주인공인 것보단 내가 집에서 보는 거 더 좋아하는 편.
난 내가 주인공인 게 더 좋음.
세상에.
아,
나도 내가 주인공이 돼서 자희 언니가 저렇게 과몰입 해줬으면 좋겠다.
응응. 응응. 결이 언니 지금 기다리는 편? 우리 결이 언제 드라마 찍나? 언니 기다리는 편? 한 달 줄게. 만들자. 우선 아무나 붙잡고 가위바위보부터 해봐. 만약에 네가 진다면 삼세판 하자고 말 바꿔. 알겠지? 그러면 돼. 만약에 삼세판도 진다면 다음 사람 알아보자. 그 다음 아무나 이렇게 가위바위보 하자고 하고. 알았지?
아이크.
이분 좋은 사람 소개시켜줘요. 감사합니다.
나 이 나이 먹고 고백하고 싶은 게 있는데 나 저 우결 컨텐츠를 어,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우결 컨텐츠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응. 응.
네.
아, 오빠 방법이 다 있어. 아무나 붙잡고 가위바위보 하자고 해. 그래서 내가 이기면 이 주 동안 계약 우결하기다 해서 가위바위보 해. 오빠가 이기면 진짜 다행이겠지만 만약에 진다면 이거 삼세판이야. 국룰 알지? 라고 하면서 하는 거야. 안 돼, 안 돼. 결이랑 안 돼. 저 오빠 결이랑 약간 아빠 딸 이런 사이여서 그런 건 안 돼. 어쨌든 그렇게 한번 해봐. 근데 만약에 삼세판에서도 다 졌다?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뭐. 다른 사람 알아봐야지 뭐 어떡해. 뭐 그거까지 뭐 어떻게 해줄 수 없잖아? <laughs> 유감인 거지. 그치? 뭐 어쩔 수 없지.
어, 그 아까 그 호스팅 해주신 분이 따로 여기 이- 이 컨텐츠에서 얘기를 했을 때 이제
순혁아, 그냥 빨리 와. 뭐해 거기서. <laughs>
진짜 데리고 와. <laughs> 진짜 데리고 와.
저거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아브렐슈드 무박 이 일로 투수분들과 try를 열심히 하고 있을 때 전화가 왔어요. 콘텐츠가 있어서 그러는데 멘트 하나만 녹음해줄 수 있겠냐 해서 내가 진짜 개 짜증나게 하지 말라 그랬죠. 나 지금 레이드하고 있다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의지를 굽히지 않고 그럼 너는 멘트만 쳐줘라. 내가 알아서 녹음할게. <laughs> 그러고 나서 해줬죠. 유튜브에 미친 분들이시잖아요. 그럼요. 픽셀의 두 카사노바 감사합니다.
하긴 선거표는 공파긴 하지. 그냥 이 여자 저 여자.
왜?
<laughs>
아, 근데 저 진짜 형 입, 형 입에서 이 여자 저 여자 나오는 거 존나 모순적인 거 알아?
뭔 소리야.
어. 형 입에서 이 여자 저 여자가 나온다고? 에바지.
야, 나는 딱 보면 사람들이 그냥 방송각으로 생각하고 다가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.
어, 나도.
어?
나도.
아, 너네 둘 다 똑같아! 너네 둘 다! 니들은 방송 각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사람들은 그게 아닌 거라고. 똑같다고 보면서 둘 다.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